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제 시작이야 마포볼. 자, 저그전 아스리서 뽑아주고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딴다단따다다단 연구바다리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저그전 좀 괜찮아졌다, 예전보단. 근데 아직도 좀 많이 꼬라박는 느낌이 있어. 그거를 좀 고쳐야 돼. 너무 꼬라박아. 그 유리했던 경기를. 아. 오, 십이야? 십이합이지? 어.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노스포 삼행시면 머리통 날려버리려고 그랬는데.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두 마리까지 뽑아주고, 이게 성가스란 말이야. 발업과 저글링을 빨리 하는, 아니 발업과 <laughs> lair를 빨리 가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가스도 바로 올려주고, 사저글링 이상이면 벙커 하나 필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오, 뭐해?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아니 이게 왜 죽을라 그래? 이건 좀 선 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일단 투저글링이야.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Overlord를 왜 이렇게 앞에다가 따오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을라고. 자, 일단 가스도 파주고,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메딕도 추가해주고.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엠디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Overlord 안 보이게 해서, 아유, 저글링 봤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자, 바로 사업까지 때렸죠, 스캔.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럴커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끝났네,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